20대 대통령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기독교계가 앞장서 투표를 독려하고 바른 선거 문화 만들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했습니다. 기독교인 10명 중 8명은 이번 대선에서 기독교적 가치가 드러나는 후보가 없거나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걸로 드러났습니다. 기독교계와 시민단체가 코로나19로 무너진 한국교회의 회복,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를 규탄하며 우크라이나 평화를 위한 한국교회 성도들의 기도 동참을 촉구했습니다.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가 이단 신천지의 대선 불법 개입 정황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전피연은 이날 신천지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사전투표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되죠. 그런데 민생과 미래를 위한 공약을 내세우기보다 후보들 간 네거티브 공방이 과열되면서 국민들의 실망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기독교계는 전국적인 공명선거 캠페인을 전개해 투표 참여를 적극 독려하고 나섰습니다. 다음 주로 다가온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나라를 위한 기도와 함께 투표권 행사에 앞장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각 지역과 사회에 복음주의 운동을 펼치고 있는 세계성시화 운동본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협력해 투표 독려와 공명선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전국 17개 광역시도 성시화 운동본부는 각 지역 교회에서 공명선거 결의대회를 열고 선거 지침 홍보물을 공유하고 현수막을 일제히 게시했습니다. 교계 연합기관인 한국교회 총연합을 비롯해 전국 300개 대학 만여 명이 속해 있는 한국대학생선교회 CCC도 캠페인에 동참하기로 했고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 등 해외에서도 이번 선거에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정치 실망이 이제 투표권 포기로 지금 이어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지금 투표권을 포기하게 되면 그건 사실은 그 민주주의 포기나 마찬가지고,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을 빠짐없이 투표하되 지연이나 기타 이러한 그것을 보고 투표하지 말고 정책을 보고 투표하자는 걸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성시화 운동본부는 특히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기독교 10대 지침을 카드뉴스 형태로 제작해 전국교회에 공유했습니다. 이를 통해 후보자의 자질과 공약, 정책을 꼼꼼히 살펴보고 투표에 참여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또 허위 사실이나 가짜뉴스는 민주주의를 저해한다는 인식을 갖고 유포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부 대표성을 띤 교회나 단체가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행위에 관해서는 다른 기독교인이 혼란 속에 뛰어들 수 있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다며 중립을 지켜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교회가 지켜야 될 것은 연합기관, 교단, 기관 단체들은 정치적인 중립을 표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정 후보든 특정 정당이든 지지하는 일은 우리 그리스도인 유권자 개개인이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최근 개교회에서도 나라를 위한 온라인 기도회를 여는 등 20대 대선을 앞두고 기도에 매진하는 움직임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성시화 운동본부는 나라를 위한 기도는 매우 중요하다며 하나님의 법을 조금이라도 알고 자유롭고 민주적인 나라를 만들 사람, 분열의 시대에 화합을 이룰 수 있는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이와 함께 기독교인은 선거 후에도 국민 화합을 위해 힘쓰며 정부가 공약을 제대로 이행하는지를 지켜보면서 복음을 실현해 나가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기독교인 10명 중 8명이 이번 대선 후보 중 기독교적 가치가 드러나는 후보가 없다 혹은 모르겠다고 생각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크연구소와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개신교인이 대선을 바라보는 시각과 현 대통령 후보들에 대한 인식에 대해 설문을 진행했습니다. 조유현 기자입니다.
3월 9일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유례없는 비호감 대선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대선 후보와 관련된 논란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개신교인의 관점에서 이번 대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현 대통령 후보에 대한 인식이 어떤지에 대한 조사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아크연구소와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공동으로 실시한 이번 설문조사는 지난 2월 24일부터 28일까지 5일 동안 전국 만 18세 이상 개신교인 1,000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응답자 중 79.4%가 이번 대선에서 기독교적 가치가 드러나는 후보가 없거나 모르겠다고 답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기독교적 가치관을 잘 구현한 정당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51.3%가 없거나 모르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일반 국민 정당 지지도와 비교해봐도 현저히 적은 수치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36.9%였습니다. 그런데 이와 비교해보면 기독교적 가치를 잘 구현하는 정당은 이거의 한 절반 정도밖에 드러나지 않고 있어서 현재 우리나라 정당 가운데에서 기독교적 가치를 구현하는 정당은 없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전반적인 인식이었습니다.
한국교회가 대선을 앞두고 취해야 할 입장에 대해서도 다수 기독교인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교회가 기독교 가치에 맞는 후보를 공개적으로 지지할 수 없다는 응답이 54.1%로 할 수 있다는 응답 39.6%보다 우세했습니다. 한국교회가 당선자의 향후 공약 이행 여부를 잘 감시해야 한다는 데는 56.6%가 긍정적으로 답했으며 그렇지 않다는 37.6%였습니다.
이날 통계 결과에 대해 해석을 내놓은 정치신학연구소 박성철 교수는 대선 이후 한국 사회가 추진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가 31.3%로 공정이 가장 높게 나온 것에 대해서도 주목했습니다. 특히 50대에서 공정을 가장 많이 꼽았으며 20대는 평등과 자유응답률이 다른 연령대보다 높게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공정의 문제가 한국 사회를 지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평등이라고 하는 부분이 많이 따라온다고 하는 것은 20대가 생각하는 공정의 가치가 조금 더 성평등이나 혹은 젠더 평등과 같은 뭐랄까요? 이런 그 사회적인 변화를 담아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크연구소 윤은성 대표는 향후 한국교회뿐 아니라 언론 등 사회 주요 주체들에게 정치 관련 기독교적 가치 기준을 제시하고자 진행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기독교 연합기관과 시민단체가 한국교회 나라사랑 기도회를 2일 서울 여의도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도회 참석자들은 코로나19로 무너진 한국교회의 회복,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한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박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교회연합과 시민단체 미래약속포럼이 한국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한국교회 나라사랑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도회는 한교연 회원교단과 교계 정계 인사 등 290여 명이 참석했으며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한 채 진행됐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나라와 민족의 안녕을 위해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복음 평화 통일을 위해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 바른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가장 필요한 사람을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20대 대통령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날 기도회에선 한교연 공동회장 심하보 목사가 설교를 전했습니다. 심 목사는 따뜻한 사랑의 손길로 국민들을 어루만질 수 있는 사람이 국가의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며 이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자고 밝혔습니다. 송태섭 한교연 대표회장은 믿음의 선배들이 보이신 3.1운동의 정신을 본받아 성숙한 민주주의를 위해 힘써 나가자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100년 전에 선교사님들이 오셔가지고 기도학교를 세워서 학생들에게 자주 독립과 민주주의를 가르쳤고 그들이 신앙으로 승화되어 가지고 동시다발로 전국에서 3월 1일 날 태극기를 들고 교회가 앞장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고민하고 걱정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삼일정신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한편 한교연은 위기에 처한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의 본질 회복을 위해 한국교회 성도들의 기도를 지속해서 독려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규탄하며 한국교회의 기도의 책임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철 감독회장은 권력은 폭력이 아니라 생명을 보호하고 살리는 데 사용해야 한다며 성도들은 우크라이나의 평화가 정착될 때까지 함께 기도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전쟁 피해 시민들과 선교사들을 위한 후원금 모금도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가 이단 신천지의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한 정황 증거를 발표했습니다. 전피연에 따르면 신천지는 1월 중순 국민의힘 상임고문 김무성 전 의원과 만나 대선과 관련한 비밀 회동을 가졌습니다. 이후 봉사단체 의무 가입이란 명목으로 교도 만여 명의 인적사항 명단을 취합해 국민의힘 당원으로도 가입시켰습니다. 이날 전피연은 개인정보보호법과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로 신천지에 대한 고발장을 경찰청에 제출했습니다. 지난 1970, 80년대 군사정권 당시 권력에 저항하고 민주와 정의, 평화를 외치다 국가폭력 피해를 입은 한국기독교 장로회 원로 목회자들이 2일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20대 대통령 선거전을 지켜보다 역사 퇴행은 막아야겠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다며 정치 검찰의 권력화, 독재의 망령이 되살아나는 악몽으로 잠들지 못하는 이들의 소리 없는 아우성을 대언하는 마음으로 입장을 밝힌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대한민국은 전진하느냐 퇴행하느냐의 기로에 서 있다며 대선을 통해 민주주의와 평화를 위해 기도 행진을 멈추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빠르게 확산하면서 2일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22만 명에 육박하며 국내 코로나19 사태 이후 최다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전날 13만 9천여 명보다 무려 8만여 명이 폭증했습니다. 이는 방역 패스가 모든 시설에서 전면 중단되고 확진자 동거인의 격리 의무도 없어지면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당국은 앞서 이달 초나 중순 코로나19 유행이 정점에 이르러 최대 35만 명대의 확진자가 나올 것으로 예측한 바 있습니다. 미국 등 서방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해 강력한 경제 제재를 쏟아내는 가운데 우리 정부도 대러 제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더 명확하게 대외적으로 표명하는 동시에 국내 기업의 피해 최소화를 위한 외교적 노력을 강화하고 있는 겁니다. 정부는 대러 금융제재 동참을 위한 후속 조치로 러시아 은행과 거래 중지, 국고채 투자 중단, 스위프트 배제 등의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어린이집 영유아 118만 명과 보육교직원 32만 명에 대해 코로나19 자가검사키트 1,550만 개를 무상으로 지원한다고 2일 밝혔습니다. 만 0세에서 5세 영유아에게는 3월 첫째 주부터 1인당 주 2회분의 자가검사키트를 6주간 지급하고 보육교직원에게는 3월 둘째 주부터 주 1회분을 4주간 지급합니다. 복지부는 어린이집 자가검사키트 지원을 통해 어린이집 방역관리를 강화하고 영유아, 보호자, 보육교직원 모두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2022에 참석한 임혜숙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은 현지 시간 1일 5세대 이동통신과 메타버스 등 정보통신 기술 분야에서 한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임 장관은 한국은 지난 2019년 4월 세계 최초로 5G 서비스를 상용화한 이후 지속해서 품질을 높이려 노력한 결과 글로벌 조사기관 평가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뒀다며 이는 한국 주요 기업이 전 세계 많은 파트너와 함께 5G 확산을 뒷받침하는 계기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온라인 게임사 넥슨의 창업자 김정주 NXC 이사가 지난달 말 미국 체류 중 별세했습니다. 향년 54세입니다. NXC 측은 고인이 이전부터 우울증 치료를 받아왔으며 최근 악화한 것으로 보여 안타까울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 이사의 갑작스러운 비보에 국내 게임업계에서 애도 메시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고인의 오랜 업계 동지인 김택진 NC소프트 대표는 살면서 못 느꼈던 가장 큰 고통을 느낀다며 같이 인생길 걸어온 나의 벗을 사랑했다. 이젠 편하거라 부디 라고 명복을 빌었습니다. 고인은 1994년 자본금 6천만 원으로 넥슨을 창업해 NC소프트, 넷마블과 함께 국내 3대 게임사로 키워냈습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현지 시간 1일 러시아의 유엔 인권이사회 이사국 자격을 박탈할 것을 제안했다고 AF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이날 인권이사회 고위급 회기에서 사전 녹화된 영상 메시지를 통해 러시아의 계획적이고 이유 없으며 정당하지 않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은 매우 심각한 인권과 인도주의적 위기를 발생시켰다고 비난하며 인권이사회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정당한 이유 없는 공격을 무조건 중단하고 우크라이나 러시아군을 즉각 철수하라는 단합된 메시지를 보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숙박 공유업체 에어비앤비가 우크라이나를 탈출한 난민들을 위해 최대 10만 명에게 무료 임시 숙소를 제공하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미국 경제 전문 매체 CNBC가 보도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숙소를 제공하는 집주인들로부터의 도움과 회사 내 비영리 기구의 난민 펀드에 전달된 기부금을 이용해 임시 숙소에 필요한 자금을 댈 계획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지난해 9월에도 아프가니스탄 난민 4만 명에게 무료 단기 숙소를 제공하겠다고 밝힌 바 있으며 실제로 최근까지 아프가니스탄 난민 2만 명에게 숙소를 제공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 수위를 높인 가운데 국제유가가 다시 급등했습니다. 현지 시간 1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4월 인도분 텍사스산 원유는 전날보다 배럴당 8% 급등한 103.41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금융정보업체 팩트셋에 따르면 종가 기준으로 2014년 7월 22일 이후 최고가 마감입니다. 런던 ICE 선물거래소의 5월물 브렌트유도 배럴당 7.1% 오른 105.90달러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 역시 2014년 7월 이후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홍콩 정부가 코로나19 확산세를 꺾기 위해 시민 전수검사를 계획 중인 가운데 9일간 대규모 도시봉쇄가 진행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홍콩 일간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소식통을 인용해 전수검사가 진행되는 9일간 필수 서비스 영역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제외한 대규모 봉쇄 조치가 단행될 예정이라면서 봉쇄 대상인 시민들이 음식을 사기 위한 외출을 제한적으로 허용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신문은 덧붙였습니다. 최근 코로나 확산세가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특별행정구 홍콩은 중국 중앙정부의 대규모 인력 지원 아래 770만 전 시민을 대상으로 강제검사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는 물러갔지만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광주, 전북, 제주에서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 그 밖은 보통이 예상됩니다. 모레인 금요일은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겠고 낮부터 밤사이 수도권 등 일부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10도, 대전과 전주 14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16도, 부산과 제주는 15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차기 대통령 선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후보자들은 각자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상대 진영의 유세를 방해하는 데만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이런 모습이 유권자의 투표권 포기로 이어질까 우려됩니다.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후보자들의 공약을 더 꼼꼼히 살펴보고 차기 정부의 역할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